大家好，我是차광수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차광수입니다. 온몸으로 배우는 차광수와 온몸으로 배우는 승승중국어. 오늘은 干嘛为什么 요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보통 우리가 为什么 그러면 왜 이렇게 하는데 보통 그 친구들끼리, 친한 친구들끼리는 为什么 이걸 많이 안 쓰고요. 干嘛 이걸 많이 씁니다. 친구가 나를 째려봤어요. 뭔가 기분이 안 좋아서. 그럴 때 干嘛 왜? 뭐? 이렇게 하지 为什么 이렇게 안 합니다. 干嘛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. 干嘛 왜? 뭐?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친구한테 전화할 때도 现在你做什么呢 이렇게 할 것 같지만 그렇게 안 하고요. 现在你干嘛呢现在你干嘛呢 이렇게 합니다. 친구나 연인한테 너 지금 뭐 하고 있어? 뭐 하니? 궁금해서 물을 때 그렇게 하고, 보통 이게 이제 남쪽 지방에서는 干嘛 이걸 많이 쓰고, 또 북쪽 지방에서는 뭘 쓰냐면은 干啥 干啥 이걸 많이 쓰죠. 동북쪽에서는. 근데 하얼빈 쪽으로 가면 어떻게 쓰냐? 干哈 干哈 이건 사투리입니다. <laughs> 왜? 뭐? 이런 거죠. 자, 그 다음에 你去做什么 이거는 너 뭐하러 가니? 이렇게 물을 것 같은데 이걸 쓰기도 씁니다. 근데 더 우리가 그 친근감 있게 친구들한테는 어떻게 하냐면 你要干嘛去?你要干嘛去? 너 어디 가는데? 너는 왜 어디 가는 거야? 你要干嘛去? 이렇게 주로 씁니다. 그리고 보통 또 친구들끼리 이제 뭐 아침에 등산 가자 이렇게 모임이 있어가지고 만날 때 친구들끼리 你好,早上好 이렇게 쓸 것 같죠. 그렇게 안 합니다. 자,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, 보통 너무 일찍 왔다 친구가 그러면 우리가 보통 야, 너 일어나 아침부터 웬일이야? 이렇게 하지, 안녕? 뭐 이렇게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一大早你干嘛 이렇게 합니다. 一大早你干嘛 너 일어나 아침부터 웬일이야? 이렇게 합니다. 아셨죠? 차광수와 배우는 온몸으로 배우는 승승중국어. 다음에 만나요. 再见.